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전문가 협동학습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다룰 내용은 직소2 전문가 협동학습인데요. 그 전에 협동학습과 협력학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협동학습은 일정한 구성원이 공동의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게 중요한데요. 동등한 입장에서 책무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구성원 모두에게 유익한 결과를 산출해내고 또 결과에 대해서 공동의 평가를 강조하는 학습 형태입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학습 목표도 공동이고 또 동등한 입장이라는 게 이제 특징입니다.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도 공동의 평가, 공동의 책임을 지는 게 협동학습이 되겠죠. <clears throat> 대표적인 키워드는 이제 수평적 관계와 균등한 책임입니다. 그래서 한두 명이 활동을 좌지우지하는 일반적인 모둠 활동과는 달리 그런 제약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는 게 이제 협동학습인데요. 수평적인 관계, 또 동등한 지위, 동일한 책임, 이것이 협동학습입니다. 그럼 교사는 뭘 하냐면은 구성원 모두 균등하게 기여하도록 학습 과정을 관찰하고 피드백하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두 명이 막 이끌고 그냥 공부 잘하는 친구가 좌지우지하거나 또 무임승차하는 친구는 가만히 있거나 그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제 교사의 활동이 되겠죠. 요것과 우리가 좀 많이 헷갈리는데 협력학습은 조금 다릅니다. 협력학습은 협동학습이 균등한 지위에서 어떤 딱 n분의 1로 나눠진 어떤 일을 한다면은 협력학습은 수직적 위계 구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가 있고 또 각자 구성원들은 자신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표가 있고요. 다 다른 임무들을 수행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합해서 협력해서 큰 목표를 이루는 것이 협력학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각자 개인마다 딱 개인의 역할이 있고요. 근데 이제 그것이 또 실제적인 사회에서는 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루어지죠. 예, 위에 이제 윗사람이 있고 또 같이 그 팀의 구성원들이 있고 그렇게 해서 또 각자 역할이 있고 그것이 조금 큰 역할도 있고 좀 작은 역할도 있고 다채로운 역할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협동학습하고 협력학습은 좀 구분이 됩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일단은 오늘은 이제 협동학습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집단 편성을 할 때 집단 편성에 사실은 어떤 정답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래도 이질 집단으로 편성하는 것을 좀 원칙으로 두고선 오늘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가 중시하는 이런 학습자 참여형 수업에서는 교사의 핵심적인 과업이 바로 이 집단 편성, 즉 모둠 편성이 됩니다. 이 집단을 어떻게 편성하느냐에 따라서 그 활동이 성공적으로 되고 또 실패하느냐 성공하느냐 거기에 달려있죠.
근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습 목표라든지 또 수업 환경에 따라서 동질 집단으로 편성할 수도 있고 또 이질 집단으로 편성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선생님들 이렇게 만나보면은 이상한 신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모둠에서 성비는 맞춘다. 그래서 4명이다 그러면은 남자 둘, 여자 둘 뭐 이렇게 한다든지, 또 아니면 무조건 학습 수준에 차이가 나게 섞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거는 뭐 어디에서 형성된 개인적 신념인지는 모르겠지만 또 선배 교사들에게도 배우고 또 이렇게 했을 수 있겠지만 이건 이제 정답이 있기보다는 학습 목표와 과업의 특성에 따라서 유동성 있게 잘 조절하면 되겠죠. 과제 특성, 학습자의 수준, 또 관심, 동기, 진로 등을 고려해서 편성하는데 사실은 이 모든 편성이 어떻게 보면 교사의 예술적 행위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학습 성향도 고려하고 또 어떤 심리적인 성향, 또 이렇게 리더로서 나가서기 좋아하는 친구, 조금 수동적으로 잘 따라주는 친구, 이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편성을 하면 됩니다. 또 협동학습에서의 집단 편성은 또 상호작용을 촉진하고 모둠 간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가능하면 이제 이질 집단, 조금 이제 다양하게 다채롭게 균질 집단보다는 이렇게 편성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이질 집단에서 균등한 책임을 지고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함께 노력하는 것이 좋겠죠. 자, 그래서 협동학습의 의의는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적극적인 참여가 촉진이 됩니다. 가능하면은 우리 학습자 참여형 수업에서는 학생에게 많은 선택의 기회를 부여하고 또 그다음에 자기가 기여한 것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역할에 따른 책무가 주어지니까 적극적인 자세로 수업에 임하게 됩니다. 지금 이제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같이 열심히 이제 협동을 하고 있죠. 선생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을 그냥 노트에 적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기여, 맡은 책무에 따라서 하면서 또 만족감도 느끼고 성취도 느끼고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심리적 부담이 또 완화되기도 하죠. 개인적 차원에서는 하기 어려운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불안감이라든지 부담감도 좀 줄고 또 함께 하다 보니까 나는 좀 자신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으쌰으쌰해서 같이 하다 보면은 조금 더 개인이 이렇게 N 플러스 1로다가 이렇게 N으로서 할 수는 없지만 그것이 전부 다 합쳐져서 도전적 과제를 이렇게 하게 되기도 하죠. 스포츠처럼요. 또 다양한 관점과 고차원적인 사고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 협동학습 내에서 사실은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대화 자체가 굉장히 공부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교육적 의사소통을 경험하고 그러면서 의사소통 역량도 신장이 되는 거죠. 친구의 의견을 듣고 비판적으로 듣고 거기에 대해서 또 자기 의견도 주장하고 또 거기서 의견을 조정해 나가고 이런 것들이 의사소통 역량이 함양되는 것이고 또 당연히 협동심도 길러지고 조금 뒤처지거나 조금 기여도가 적은 친구들, 그런 친구들도 같이 끌고 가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서 사회성이라든지 길러지고 민주 시민성까지 함양이 되는 겁니다. 우리 일반 사회에서는 정확하게 n분의 1씩 어떤 역할을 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같이 나눠서 조금 밀고 끌고 하면서 가는 이런 것들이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협동학습까지 알아보았고요. 이제 지금 이제 전문가 협동학습이라고 해서 직소 모형으로 잘 알려진 그 협동학습 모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 협동학습이란 뭐냐면은 주제를 분담해서 전문가 집단으로 나뉘어서 학습하는 모집단으로 돌아가서 상호 교수하는 학습 방법입니다. 여기서 이제 전문가 집단이 있고 모집단이 있죠. 그래서 두 군데를 이동을 하게 되고 다시 모집단으로 돌아가서 키워드는 상호 교수입니다. 서로 가르치고 배우면서 이제 실력이 늘게 되는 거죠. 여러분도 아마 학창 시절에 친구 가르치면서 가르친 사람이 더 실력이 느는 경우를 왕왕 경험하셨을 텐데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가르치고 서로 배우는 학습자 간의 상호 교수가 특징입니다. 전문가 집단에서도 상호 교수하고 모집단에서도 상호 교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직소 퍼즐 많이 해보셨죠? 그 직소 퍼즐과 닮았다 해서 모집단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모습이 그래서 이제 직소 모형이라고도 합니다. 집단 구성원이 주제를 분담해서 다른 역할을 맡게 되죠. 그래서 국어라 그러면은 이제 그 소 주제별로 역할을 나눠 맡고, 그래서 개인이 잘 전문가 집단에 가서 배워오고 또 어떻게 가르칠지를 갖다 노하우를 알아와서 자기 모집단에 돌아와서 잘 해야지 성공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결정적으로 기여하도록 구성된 협동학습 모형이 바로 전문가 협동학습이 되겠습니다. 특성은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이루어집니다. 과제를 일단 분담하고요. 커다란 주제를 선생님이 혼자 설명하고 또 그것을 내가 다 혼자 이해하기는 힘들지만 과제를 분담해서 학습 주제를 작게 나눕니다. 그래서 심도 있게 작은 주제에 대해서 깊게 파게 되고 또 친구들끼리 그걸 갖다가 이렇게 나눠서 가르치고 배우면서 더 이해가 쉽게 되죠. 또 집단 보상, 모집단 전체 점수를 이제 합산을 해서 하기 때문에 마치 우리 팀전처럼 팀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기여가 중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호 교수로 상호 의존성을 높임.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담당 주제를 모집단 구성원에게 잘 가르쳐야 되죠. 그리고 정의적인 측면에서도 효과가 있습니다. 태도적인 측면이죠. 여기서도 역시 협동심이라든지 사회성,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이 길러지게 됩니다. 그러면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텐데요. 요렇게 1번 전에 이제 모집단 구성이죠. 4명이나 6명 정도의 이질 집단으로 모집단을 이질 집단으로 하는데 모집단 구성을 수는 이제 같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전문가 집단에서 또 그게 또 이렇게 맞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모집단 지금 여기 이제 가나 다라로 되어 있는데 가나다라의 그 능력 차이가 가능하면 안 나게 선생님이 잘 안배를 해서 팀의 능력 차이가 안 나게 이제 안배를 해야 되는 거고요. 혹시 여기서 이제 인원이 남는다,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집단의 편성을 하고 조금 다른 역할을 부여하면 되겠죠. 약간 이제 뭐 기록을 한다든지 좀 그렇게. 근데 이제 이 원칙은 딱 이 숫자가 동일하게 이렇게 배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1번에 보시면은 모집단에서 역할 분담을 하는데 이 과제의 난도는 혼자서 그냥 뚝딱 그냥 이해하고선 해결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전문가 집단으로 가서 같이 모여서 야, 이거는 나는 좀 모르겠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하면서 해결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러니까 개인보다는 조금 높은 난도를 설정하는 게 좋겠고, 모집단에서 지금 A, B, C, D 이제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의 A, 가의 B, 가의 C, 가의 D 이렇게 있는데 이 친구들에게 개인의 능력이라든지 또 흥미, 관심사에 따라서 역할을 분담을 합니다. 이거는 뭐 본인들한테 맡겨도 되고 또 교사가 학생들의 능력이나 흥미를 잘 알면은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요때 이제 가능하면 교사가 학습 활동지를 좀 준비해서 지금 현재는 이제 4개의 주제잖아요. 4개의 주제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놓고 이제 탐구할 내용들을 좀 이렇게 마련을 해놓으면은 칸 같은 거를 그럼 학생들이 좀 어떤 공부해야 될 범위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잡을 수 있어서 좀 더 용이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전문가 집단으로 갑니다. 그래서 가의 A와 나의 A, 다의 A, 라의 A가 전부 A 전문가 집단에 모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료들을 갖다가 이제 선생님이 활동지에 제공해 준 것도 있고 또 전 시간에 과제를 이제 부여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이제 조사해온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서로 전문가 집단에서 이제 막 의견을 모으는 거죠. 그리고 미션은 결국은 모집단으로 돌아가서 이것을 모집단에 잘 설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A라는 주제에 대해서 A 전문가들이 아주 심도 있게 꼭꼭 씹어서 소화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모집단에 돌아가서 가르칠 그런 교수 내용 그것도 잘 정리하고 또 효과적인 설명을 할 수 있는 어떤 아이디어라든지 또 좋은 어떤 자료, 도구들이 있으면 서로 공유하고 해서 정말 전문가들끼리 모인 것처럼 A의 주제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B 집단은 B 주제에 대해서 이제 완벽한 이해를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3번은 뭐냐면은 이제 상호 교수입니다. 다시 이제 모집단으로 돌아가서 전문가로서 전문가의 정체성을 가지고 예, 모집단에서 시간을 뭐 5분이면 5분, 10분이면 10분씩 쪼개서 이제 서로 돌아가면서 이제 다시 모집단에서 A, B, C, D 주제에 대해서 발표하고, 예, 가르치는 거죠. 발표라기보다는. 그래서 시간이 조금 충분하게 있으면 좋은데 여하튼 또 4명이 해야 되니까 적절하게 시간을 부여하고 전문적으로 탐구한 내용을 공유하고 또 질의응답도 받고 자기가 이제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전문가로서의 정체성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라벨지 같은 거를 여기다 붙여주기도 하고 하는데요. 그럼 이제 확실히 그 임하는 자세가 좀 달라지기도 하죠. 그리고 학습 내용을 상호 점검하고 또 평가하는 그런 일들을 거기서 이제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정리 및 발표. 그래서 모집단에서 탐구한 내용을 그 대표가 발표를 할 수도 있고 또 전문가 집단의 그 뭐 대표 한 명씩 A, B, C, D 한 명씩이 또 발표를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 학습에서 탐구한 내용을 발표하고 학급에서 이제 전체 공유를 하게 되는데 요전에 이제 조금 이따 다룰 이제 직소 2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평가를 해서 그 집단의 성취를 평가하게 되고 또 가나다라 집단별로 보상을 하게 됩니다. 자, 어떻게 효과적으로 적용하는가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교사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학생들끼리 막 하는 거라 교사는 그럼 뭘 하냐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을 텐데요. 협동을 촉진하기 위해서 보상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팀전이잖아요. 그래서 팀에서 이긴 팀, 제일 성취가 높은 팀에게는 간단한 뭐 상품, 아이들이 좋아하는 뭐 먹을 거를 간식을 준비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저는 뭐 요런 거 괜찮다고 하는데요. 이제 다음 과제에 대한 선택권이라든지 또 우선권 이런 것들. 그리고 지금 제가 볼드로 처리했는데 집단 간 경쟁을 위한 집단 내 협동을 극대화한다. 이게 뭐 어려운 말 같지만 이게 협동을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은 집단 간에는 경쟁합니다. 제가 옆에 이제 스포츠 이제 그림을 하나 넣어놨는데, 이런 거죠. 5명, 5명 농구를 하면은 이제 B팀과 경쟁을 하는 거죠. 집단 간의 경쟁입니다. 그래서 집단 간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집단 내에 협동이 아주 최고로 극대화됩니다. 여기는 키가 큰 친구도 있고 작은 친구도 있고 농구를 잘하는 친구 못하는 친구가 있지만 각자 역할에 따라서, 그죠? 예. 그래서 뭐 5명이기 때문에 여튼 수비라도 잘해야 되고 뭐 공수 다 잘해야 되지만 협동이 극대화됩니다. 이 게임을 할 당시에는 누가 누구를 원망하고 탓하고 그럴 수도 없어요. 그죠? 그리고 사실 게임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서로 격려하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뭐 탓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집단 간 경쟁을 위한 집단 내 협동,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요 전문가 협동학습의 취지랑 잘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돌아다니다 시다 보면은 좀 부진한 학생, 못 따라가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런 학생에게는 이제 교사가 관심을 가지고 좀 개별 지도를 할 필요가 있고요. 특별히 미리 조금 파악이 된다면은 요즘 뭐 학습 내용이 잘 담긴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있고, 그러니까 일종의 거꾸로 학습처럼 그 학생에게는 선생님께서 조금 개별 지도를 하신다거나 참고 자료를 주셔서 미리 사전에 공부를 하게 하신다거나 간단한 학습 영상을 보고 오게 한다던가, 그래서 미리 조금 준비를 시킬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전문가 집단에서 이제 순회하시면서 활동을 좀 지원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상호 교수할 때 이제 잘 들으면서 토론이라든지 질의응답이 활성화되도록 지원하고 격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네들끼리만 얘기할 때 조금 옆길로 빠진다거나 논의의 범위에 벗어난다거나, 그럴 때 조금 이 범위로 다시 끌어온다거나, 그 다음에 어떤 딱 이 막혀서 논의가 진전이 안 될 때는 선생님께서 조금 힌트를 주셔서 이 친구들이 돌파구를 찾아낼 수 있도록 다니시면서 격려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집단에서의 활동도 지원하는데요. 다양한 교수법을 활용할 수 있도록 또 도구 활용할 수 있도록 이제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화이트보드라든지 연습장 같이 그리면서 이렇게 설명하는 게 되게 효과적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막 다 이 디바이스만 이렇게 펼쳐놓고 한다기보다 뭐 디바이스도 그림을 그릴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같이 큰 백지에다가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하는 것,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도식조직자 같은 게 이제 어떤 직관적으로 개념을 설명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막 깨알같이 쓴다기보다는 도형이라든지 화살표 이런 것들로 개념들을 설명하도록 도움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참고적으로 요 직소 1, 2, 3, 4 모형이 이렇게 진화를 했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게 직소 2 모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직소 2는 지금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모집단에서 역할 분담하고 개인별로 전문적으로 할 과제를 부과하고 또 전문가 집단에서 상호 교수하고, 요 하이픈은 없는 겁니다. 모집단 복귀한 후에 상호 교수하고, 그 다음에 개인별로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개인 점수, 집단, 개인 점수를 집단별로 이제 합산을 하고 집단별로 보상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이제 이게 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개인의 사후 점수에서 개인의 사전 점수를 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앞에서 사전 측정을 한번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근데 또 이게 막 앞에 측정하고 뒤에 사전 사후 평가하고 막 이제 실험처럼 그렇게 하기가 번거로우니까 일단은 뒤에서 원칙은 이겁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기존 집단별로 수준 차이가 아니라 요 전문가 합, 이 뭐죠? 이 직소 2 모형을 통해서 상승한 그 상승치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건데 그냥 또 사전에 하기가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뒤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개인 점수를 갖다가 합산해 가지고 뭐 평균을 낸다든지 뭐 합산점을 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집단의 점수 총합을 가지고 집단의 보상을 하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뭐 직소 3에서는 모집단에서 이제 평가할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평가 준비 시간을 좀 부여한 거고요. 직소 4는 이제 좀 상당히 복잡한데 전문가 집단이 상호 교수가 좀 효과적인지 평가하기 위해서 전문가 집단 상호 교수 다음에 또 그걸 갖다가 평가하고 또 뭐 모집단에 돌아온 다음에 전체 학습 과제에 대해서 개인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또 평가하고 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정교하게 여러 단계에서 단계 단계 평가가 이루어지면서 그 향상치를 갖다가 계속 점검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2랑 3는 이제 평가 준비 시간이 좀 부여된 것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융통성 있게 여러분들도 또 시간이 가용하면은 평가 준비 시간을 좀 부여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참고는 제가 영상을 하나 넣어 놓는데요. 중학교 국어 시간에 학부모 초청 그 뭐죠, 공개 수업에서 이 직소 2 모형으로 수업을 하는 선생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링크에 첨부되어 있으니까 시간이 되시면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